이번 기도회는요, 생명이 넘치는 영적 생활이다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육 일 동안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하반절에 우리 유명한 말씀 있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 오신 것은 먼저 생명을 얻게 하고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 생명을 풍성히 세상에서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생명을 얻고 또 그 생명을 풍성히 누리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게 뭘까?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 돈이나 권력도 중요해요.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명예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사랑도 중요해요. 그러나 이 모든 것도 다 생명이 있을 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어느 신문에서 오래전에 읽은 기사 내용이에요. 남편을 잃고 홀로 된 과부가 있는데 외아들이 있어요. 외아들. 그러니까 이 과부가 평생 재혼하지 않고 이 아들 하나를 키우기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했어요. 그래서 정말 애지중지 고생하면서 공부도 열심히 시켰습니다. 이 아들이 참 영특해가지고 공부도 잘하고 그래서 아주 좋은 대학을 들어갔어요. 또 거기서도 아주 공부를 잘해가지고 장학금을 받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미국의 아주 유수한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그리고 귀국하니까 아주 좋은 직장에서 스카우트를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연봉을 주고 또 좋은 집을 회사에서 제공합니다. 자, 얼마 뒤에 또 혼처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좋은 짝을 만나가지고 결혼했습니다. 아, 이 아들이나 어머니가 생각할 때 이제 뭐 세상에서 모든 것을 다 얻었죠. 이제 고생 끝, 그리고 행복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것을 다 얻었다고 생각했던 어느 날 그만 이 아들이 교통사고를 만나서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자, 그 어머니 얼마나 충격이 되겠습니까? 모든 가족이 다 충격이겠지만 특별히 이 아들 하나 보고 살아온 이 어머니가 정말 그 충격을 벗어나기 어렵겠죠. 그리고 그 충격 가운데서 이제 눈을 돌려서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게 됐다. 그래서 그들에게 봉사하면서 새로운 삶을 얻게 됐다 하는 그런 기사를 제가 봤습니다. 자, 모든 것을 얻었지만 죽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성경에 이런 말이 있어요. 자, 전도서 구 장 사 절에 보면 이걸 우리 현대인의 성경으로 쉽게 풀어 쓴 것의 내용이, 그래도 살아있는 자가 희망이 있는 것은 살아있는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다. 개와 사자 비교하면 뭐 사자가 월등히 예, 정말 탁월한 짐승이겠죠. 그렇지만 죽은 사자는 소용이 없어요. 살아있는 개가 오히려 낫다. 그 얘기예요. 자, 우리가 또 이런 얘기를 한번 생각해봐요. 아기가 태어나기를 간절히 기다린 집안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느 날 부인이 임신을 했어요. 남편도 좋아하고 시댁도 좋아하고 또 친정도 다 기뻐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경쟁하듯이 이 태어난 아이, 앞으로 태어나게 될 아이에게 필요한 것을 막 사다 놓는 거예요. 옷도 사다 놓고 신발도 사다 놓고 침대도 사다 놓고 이불, 장난감, 뭐 유모차 이런 걸 다 비싼 것들로 해가지고 방에다 가득 채웠습니다. 그런데 그만 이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나오지 못한 채 유산이 되고 말았어요. 엄마 배에서 죽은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 방의 모든 것은 다 쓸모없는 것이 되고 마는 거예요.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게 뭔가, 우리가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생명이다. 생명. 우리는 종종 신앙생활 하면서도요, 가장 기본적인 이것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태어난다는 것, 태어난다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하느냐, 어떻게 성경을 배우고 영적으로 잘 성장할 수 있느냐, 어떻게 풍성한 삶을 누리느냐, 어떻게 성도의 교제를 하고 전도를 하느냐, 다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거 이전에 먼저 태어나는 것이 필요해요. 태어나야 돼요. 우리 이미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우리 속에 이미 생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속에 생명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내 속에 생명이 있지만 그 생명은요, 백 년을 가지 못해요. 벌써 팔십 년만 지나가도 시들시들합니다. 여기저기 고장이 납니다. 그러다가 점점 생명을 잃어버리면서 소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마지막에는 죽음에 삼키우게 되는 게, 이게 바로 육신의 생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생명은 그런 생명이 아니에요. 그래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소멸되지 않아요. 결코 죽음이 삼킬 수 없는 생명이에요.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 생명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생명이 어디에 숨겨져 있을까? 어디에 가면 그 생명 얻을 수 있을까? 죽지도 않고 소멸되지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는 그 영원한 생명 어디에 있을까? 바로 여기 있죠. 아들 속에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속에. 자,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 십이 절에 보니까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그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들이 있는 자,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해가지고 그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 있는 그 사람에게는 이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 생명은 이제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명이 내 속에 주어지는 과정이 바로 거듭남이에요. 거듭남. 그리고 그 거듭나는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성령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자, 어느 날 밤에 어떤 사람이 몰래 예수님 찾아왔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그 당시에 바리새인이면서 그 다음에 종교 선생이었던 니고데모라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이 아니냐. 영적인 지도자, 영적인 지도자. 자, 그가 왔을 때 예수님이 제일 먼저 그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삼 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나야 된다. 그랬을 때 니고데모가 사람이 어떻게 또다시 태어나는가? 어떻게 다시 엄마 뱃속으로 쑥 들어갔다가 또 나올 수 있습니까? 이렇게 늙었는데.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엄마 뱃속에 또 들어갔다 나올 수 있겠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덧붙여가지고 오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이 좀 더 자세히 설명하는 거야. 어떻게 날 수 있느냐? 물과 성령으로 나야 된다. 그러면서 뒤에 성령으로 난 자는 이와 같으니라. 그래서 우리가 태어나는 것이 성령으로 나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태어나는 것은 육신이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영이 태어나는 것이 영, 영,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 그리고 태어나게 하시는 이는 성령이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우리 속에 죄로 말미암아 영이 죽어 있는데 그 죽은 영이 다시 살아나. 그 일을 하는 이가 누구냐면 성령이세요. 성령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십니다. 먼저 우리를 예수님과 하나로 연합이 되게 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옛사람이 죽고 그리고 다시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사람이 살아나. 죄의 몸이 죽고 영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으로 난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서부터 여러분이 주일학교를 다녔어요. 교회를 다녔어요. 말씀도 배웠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이 꼭 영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다시 태어나야 돼.
그 태어나는 것은 내 힘으로 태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이 오실 때 태어날 수 있어요. 그리고 거듭난 사람은 영의 사람이에요. 성령의 사람이에요. 이제 혼자가 아니야. 성령이 그 안에 계셔. 그래서 영원히 떠나가지 않습니다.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성전 삼아서 우리 안에 왕으로 계시기도 하지만 그분은요, 우리를 돕고 위로하고 보호하는 보혜사로 와 계신 거예요. 여러분과 나를 돕기 위해서 이 세상에서 다시금 태어나서 그리고 풍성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돕는 분으로 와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은 우리 속에 그냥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 속에서 끊임없이 움직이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제 갓 거듭나가지고 영적으로 어린아이잖아요. 이제 갓 태어난 어린아이잖아요. 이 아이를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이 아이를 자라게 하신 거예요. 성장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영의 눈을 뜨게 해가지고 지금까지 육신으로 볼 수 없었던 영원한 세계, 진리의 세계를 보게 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로 말하게 해요. 그리고 같은 같이 태어난 형제 자매를 알아봐. 아, 저 사람은 같은 그리스도인이구나. 나와 함께 한 아버지를 섬기는 형제고 자매구나. 그리고 형제 자매 알아보고 서로 사랑하게 하고 교제하게 하고. 예전에 믿음이 없고 거듭나지 않았을 때는 예수 안 믿는 사람하고 친하고 예수 안 믿는 사람하고 만나서 술도 한잔하고 재밌는 수다도 떨고 하는 게 재밌었는데 이제 거듭나니까 그래서 형제 자매를 알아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하고 만나는 게 너무 즐거워요. 예수 믿는 사람하고 만나 힘을 얻게 돼. 성도들과 교제를 하게 돼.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전하는 전도자가 돼. 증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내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와 계신 성령께서 내 속에서 역사에 그런 사람 만들어갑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그렇게 변화돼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성령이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성령에 순종하게 되면은, 그리고 우리 자신을 성령에 내주게 되면은요, 성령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삶 전체를 리모델링합니다. 리모델링. 여러분 살면서 여러분의 집을 한번 확 바꿔본 적이 뭐 조금 조금 구석구석 이렇게 조금 바꾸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며칠 동안 어디 딴 데 가 있고 그 리모델링 하는 그런 업자들이 와가지고 집을 확 뒤집어놔. 그래가지고 전혀 새로운 집으로 만드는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걸 확 뒤집어 놓으려면 아주 오랫동안 썼던 장판지도 다 드러내고 벽지 다 뜯어내고 구석구석 곰팡이가 쓸고 했던 것들 다 빼내고 집 구조까지 바꿔요. 그렇게 아주 완전히 새 집으로 만들어. 마치 성령이 그래요. 우리가 그 성령에 순종해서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면은 그 성령 우리 삶 전체를 리모델링합니다. 우리 속에 오랫동안 숨겨져 있었던 잘못된 생각, 그릇된 생각들을 바꿔. 그리고 아주 나쁜 습관들에 젖어 있어가지고 그거 내 힘으로 바꾸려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그것까지도 막 뜯어 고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성품과 인격을 바꾸고 우리의 삶의 목표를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성령이 지배하는 삶이에요. 내가 성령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이제 나를 좌지우지하는 삶이에요. 성령에 의해서 이끌림을 받는 삶이에요. 그런 삶이 생명이 넘치는 살아있는 신앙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우리에게 그렇게 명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왜 술 취하지 말라라는 말을 먼저 하냐면은 우리가 술을 취, 술을 마, 마시는 분들, 뭐 술을 많이 드신 분들 많, 우리 뭐 여기 별로 많지 않겠지만 여러분 옛날 예수 믿지 않을 때를 회상해 보면은 술을 먹으면은 사람이 변해요. 안 하던 짓을 하고 이상한 짓 합니다. 그 사람 정신이 멀쩡할 때는 그 짓 할 사람이 아닌데 술이 들어가면은 이상하게 사람이 이렇게 개같이 변해요. 그래서 아무 데서나 오줌을 싸고 아무 데서나 토하고 그 다음에 어, 이상한 짓을 하고 막 주사를 하고 사람을 괴롭히고 그리고 막 시비 걸고 싸움박질하고 막 이래요. 왜 그렇습니까? 술이 그 사람을 지배하거든. 술이 지배해요. 자, 그와 같이 성령이 너희를 지배하게 하라. 성령 충만함 받으라. 그러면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여기에 지금 시와 찬송 그 이후에 나오는 동사들은요, 전부 분사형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경으로 번역된 걸 보면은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한 다음에 그 뒤에 나오는 게 분리되어 있는 서로 다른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그게 하나로 결합되어 있는 문장이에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은 그 다음에 어떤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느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가지고 성도들이 서로 화답을 해. 그리고 주께 노래하며 찬송해. 하나님 찬송해요. 그리고 범사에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게 돼요. 그리고 피차 서로에게 복종해. 사람들에게 복종해요. 남편은 아내에게 복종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이렇게 서로 복종해. 이처럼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고 성령으로 충만하면은 성령은 가장 은혜스럽고 생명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는 그런 삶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삶을 살고 싶죠, 여러분. 그런 삶을 살고 싶죠. 좀 신앙생활해도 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싶죠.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게 될 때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과거에 자기를 몰래 찾아온 종교선생 니고데모에게 질문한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질문합니다. 너는 과연 거듭났는가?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멘. 저는 거듭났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잘 모르겠는데요. 아직 안 난 것 같습니다. 혹시 이렇게 대답할 그런 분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내 속에는 과연 참 생명이 있는가? 육신의 생명 말고, 이거 곧 팔십 년 뒤면 백 년 뒤면 없어질 그런 생명 말고 없어지지 않을 그 생명이 내 속에 있는가? 여러분, 한번 여러분 속에 내 안에는 결코 죽음으로도 소멸되지 않고 없어지지 않을 영원한 생명의 씨가 내 안에 이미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 한번 아멘 해보세요. 우리가 아멘이 안 되는 분도 있을 거예요. 저는 어려서부터 주일학교를 다녔어요. 지금 여기 있는 우리 많은 주일학교 친구들처럼 저도 어려서부터 유치부 때부터 주일학교를 다녔습니다. 또 유년부, 초등부, 그 다음에 중등부, 고등부 이렇게 다녔어요. 그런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저는 비로소 거듭남의 문제를 가지고 씨름을 했어요. 저는 우리 부산중앙교회 주일학교 학생들이 저보다는 좀 더 일찍 씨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중학생들, 초등학생들, 여러분 때부터 여러분 성령을 받읍시다. 성령으로 거듭나요. 나는 과연 신앙이 있는 사람인가 한번 여러분 질문을 해봐요. 그냥 엄마 따라서 아빠 따라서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하는 대로 앵무새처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정말 나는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났는가? 정말 그분을 내 안에 모셨는가? 그 아들 안에 있는 생명이 내 안에 있는가? 과연 내 안에 성령께서 계시는가? 나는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의 인도받는 삶을 살고 있는가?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가서야 비로소 그 고민을 하고 거듭남을 체험하지만 여러분 더 일찍, 더 일찍. 그래서 더 어린, 어린, 어린 나이에 뜨겁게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의 삶의 변화를 경험하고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목표를 새롭게 세워봐요. 여러분, 이천십구 년 새해 특별 새벽 기도의 첫날 우리 모두가 성령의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진정으로 거듭납시다. 니고데모처럼 성경 지식은 있는데 거듭나지 못한 종교인으로 머무르지 말고 여러분 이제 우리 속에 영의 생명, 영원한 생명이 주어져야 합니다. 성령이 나를 지배하도록 여러분 순종합시다. 교만한 마음, 불순종하는 마음, 거스른 마음 내려놓고 성령이여 나를 지배하시옵소서, 나를 다스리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해져요. 그러면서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